자, 약간 side lying입니다. 그 lower leg, 이게 밑에 있는 다리를 갖다가 뒤로 좀 뺍니다. 약간 뒤에 대는 뒤로 신전을 시키고, 그 다음에 고관절을 약간, 이게 무릎 관절을 약간 구부리세요. 자, 이 정도 상태에서 이제 워킹을 하는데, 자, 이런 돌이 있습니다. 이런 돌. 그냥 이렇게, 그냥 그 강가에서 그냥 주순 돌이에요. 이런 돌은 이 자체가 이렇게 현무암처럼 이렇게 맨들맨들하고 온도를 갖다 오래 품지는 않지만 투박한 맛이 있고 돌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런 돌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돌이 있으면 이런 돌도 선택을 하십시오. 까만 돌이 있으면 가장 좋지만 이런 돌이 쉽지 않습니다. 찾기가. 그럼 이런 돌을 사용하는데 이런 돌은 어디서 하냐? 무게감 있게 압을 줄 때 사용합니다. 자, 이게 대퇴는 근육이 엄청 많은 다리죠. 근육이 제일 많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과 돌이 섞어 들어가야 됩니다. 압이 섞어 들어가야, 이게 느낌이 좋아요. 만약에 돌만 가지고 한다면 한 가지밖에 얻는 게 없습니다. 좋은 느낌을 얻지를 못해요. 그냥 압은 목적한 대로 실현할 수 있겠지만 느낌이 같이 따라줘야 더 만족스럽습니다. 이 마사지를 받을 때는 이 자율신경 자체가 부교감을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느낌이 좋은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느낌이 좋으면 근육 자체가 스스로 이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느낌이 좋게 하기 위해서 손하고 돌하고 같이 섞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긴 돌 가지고도 아, 마사지를 하는구나, 이런 것이 지금 요 과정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옆으로 누워서, 후부 근육하고 내측부 근육, 자, 내측부 근육, 후부 근육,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후부, 내측부. 자, 돌을 세워서 하면 이제 이렇게 막 하는 마사지하고 똑같죠. 실전에서는 손가락을 사용하지 않고 돌을 사용한다는 면에서 다릅니다. 하지는 마사지를 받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요. 시술자가 마사지하기도 좋은 곳입니다. 피술자, 시술자가 공이 완벽하게 좋아하는 신체 부위가 있다면 그게 하지입니다.
하지는 근육이 많기 때문에 압도 다양하게 섞어 놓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도 좀 단순하지 않습니까? 이 때문에 부딪힐 것도 없어요, 별로. 그 다음에 이제 이 중력 때문에 피로감이 많이 쌓이는 곳이라 빨리 피로감이 제거가 되면 뇌신경도 굉장히 느낌을 더 많이 좋게 받아들입니다. 하지가 어떻게 보면은 마사지를 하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절대적으로 서로 교감하는 그 부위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옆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발, 족저가 보이게 되면 족저도 적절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거기는 이제 근육이 많으니까 또 둔탁하게 압을 주셔도 되고요. 이 발뒤꿈치는 가볍게 타진해도 좋습니다. 아치 파주시고 나머지 부위 중족골까지 해가지고 지골도 조금씩 눌러줘도 됩니다. 근데 이 자체가 효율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안 하셔도 되고요. 이때는 손으로 해도 충분히 됩니다. 손으로 마사지 해주시고요. 이게 터프하게 생긴 곳만 돌을 이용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돌을 왜 쓰는지 피술자가 그걸 이해할 수 있도록만 하면 됩니다. 돌을 써야 될 때 굳이 손으로 하고 손으로 할 때 돌을 쓸 필요 없죠. 이런 게 얼마나 저기 된다고 무거운 돌로 돌을 저기를 하겠습니까? 이때는 이제 손으로 하는 게 좋고요. 이런 부위 같은 경우는 손보다는 이제 돌이 조금 더 편하겠죠.